자, 우리가 이제 예외 처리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구 다시 일 장 java lang java lang이라는 패키지는 우리가 자동 아니, 우리가 import를 해야 됩니까?
아니요.
아니, 아니죠.
네.
어, 우리가 String 클래스라든지 또 thread 뭐 그리고 여러 가지 클래스들은 java lang 패키지에 다 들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어, 뭐 이거를 import를 해야 된다? 어, 그런 건 없습니다. 디폴트와 같이 import를 해버리면 도로 에러가 나는, 예외가 발생하는 그러한 어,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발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java lang하고 어, java util 패키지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lang 패키지에 대한 설명을 좀 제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object 클래스를 좀 살펴볼 거고, 그동안 여러분들이 자주 썼던 String 클래스에 대한 이제 디테일한 내용 볼 거고요. 이걸 String buffer하고 builder 볼 거고, 그리고 Math 우리 뭐 랜덤 하나 아는데 딴 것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보고요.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wrapper 포장 클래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보면 이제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Object 클래스가 조금 개념이 받아들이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 뭐 연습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java lang 패키지입니다. 자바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클래스를 담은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포함된 클래스와 인터페이스는 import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import를 할- 하면 오히려 예외가 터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속한 주요 클래스들을 보게 되면, 자, Object가 있고요. 시스템이 있고요. 클래스 클래스가 있고요. String, String buffer builder, Math, 그리고 wrapper를 통칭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뒤에서 배우게 된 collection framework에 어 거기에 거기에는 객체들의 주소들의 집합이라고 한 번쯤은 제가 언급을 했죠. 그죠? 네. 근데 이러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거 이거 뭐예요? 이런 거 보세요. 자, int 그리고 byte 그리고 long 그리고 더블 이런 것들은 객체입니까? 객체입니까?
아니요.
무슨 타입입니까? 그죠? 기본형 타입이다. 그죠? Primitive 타입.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 int는 우리가 알고 있던 봤던 클래스 중에 뭐가 있었어요?
Integer라는 클래스 있었죠. 네. 이거는 클래스입니다. 그죠? 예, 객체예요, 객체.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내가 뭐 살짝 말씀만 드릴게요. 뭐 아직까지 여기 단어는 아니니까. 이건 기본형이단 말이지. 이건 객체야. 똑같이 여기 다 있죠. byte, short, character, integer. 맞죠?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값들을 이렇게 이쪽으로 객체로 포장한다고 해서 wrapper라고 합니다. Wrap. Wrap이 뭔지 알죠? 어, 우리 가정에서 쓰는 이렇게 포장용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wrapper 클래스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문적인 용어로는 자, 기본형에서 객체로 간다. 그럼 이건 자동 boxing입니다. 자동 boxing. Boxing 무슨입니까? 박스의 상, 상자에다가 우리가 가- 뭐 선물을 포장하는 게 boxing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기본형에서 객체로 간다고 해서 자동 boxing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 Integer 객체에서 일로 가는 게 있어요. 이거는 반대겠죠. Unboxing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요 내용은 제가 뒤에 가서 wrapper 클래스 가서 설명을 드리고요. 요렇게 뭐 wrapper 클래스라고 해서 생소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써왔던 어, 기본형 타입들을 단지 어, 클래스화 시킨다. 왜? 컬렉션에 저장하기 위해서. 알겠죠? 예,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뭐 아시다시피 Object는 설명 안 해도 저- 잘 압니다. 대가리입니다. 대가리. 그죠? 예, 최고 조상 클래스고요. 여기에 열한 개의 method가 있는데 딱 하나 빼고는 안 중요한 method가 없어요. 다 중요해, 다 중요해요. 열 개의 method는. 하나 안 중요한 거는 finalize라고 지씨를 강제로 호출하는 거 있어요. 그거 필요 없거든요. 필요 없는데 어, 혹시나 뭐 프로그램 종료할 때 지씨를 호출하기 전에 뭔가 해야 될 작업이 있다면 finalize를 overriding을 하면 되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한번 같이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스캐너, 아니, 데이터로부터 입력받는다, 출력한다, 그리고 지씨를 움직인다, 뭐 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시스템 점 exit도 있었고, 그죠? 예, 그런 것들을 시스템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는 게 바로 시스템 클래스가 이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클래스 잘 봤다, 그죠? 아, forName 일반 예외 발생한다, 그죠? Class not found exception. 그래서 얘는 어 뭡니까? 뭐예요? 얘는 제가 그랬죠. 그 지나가면서 아마 말씀드린 것 같아요. 뒤에 가서 배운다고 하면서 했던 내용이 어 reflection, 즉 클래스의 instance에 참조만 얻어올 뿐이지 그 instance를 절대 사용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클래스에 선언되어 있는 method 정보라든지 멤버 변수라든지 생성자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한 용도로 쓰이는 거고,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클래스를 찾는 거예요. 동적으로 메모리 로딩할 때 어, 우리가 class for name에서 나중에 어, 데이터베이스하고 제이디비씨나 오디비씨로 여러분들이 이제 디비로 연결할 때, 드라이버 로딩할 때 많이 등장하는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String, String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String은 상대적으로 어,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는 클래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런 걸 대처하기 위해서 나온 게 바로 String Buffer하고 String Builder입니다. 그거는 이제 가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Math는 보시다시피 수학 함수, 코사인도 있고 뭐 라운드도 있고 별의별 함수가 다 있어요. 그거 다 못 외웁니다, 저도. 뭐 ceil, floor 뭐 이런 등등 있으니까 피- 편리한 함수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학적인 뭐 어떠한 공학용 계산기를 만든다. 그러면 Math 클래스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겠죠. 그죠? 예. 자, 요렇게 존재하더라라는 거예요. 물론 이거보다 더 많아요. 더 많은 클래스를 알고 싶으면 어, Java Docs를 참조하면 되겠죠. 그죠? 맞나요? 예. 요게 바로 Java lang 패키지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자, 이제 Object 클래스를 좀 볼 건데요. 자, Object 클래스는 자바의 최상위 조상 클래스. 모르는 사람이 없다. 그죠? 예, 그래서 모든 클래스는 모든 클래스는 Object를 상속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상속 객체 지향 개념부터 씨가 빠지게 제가 얘기를 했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는 다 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우리가 여기에 뭐예요, 이거? 이게 Java Docs잖아.
네.
Java Docs인데 여기 원래 상속 계층도가 있어야 돼. 그죠? 근데 얘는 윗대가리 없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지 혼자 있는 거야. 맞죠? 예, 이렇게 Object 클래스가 있다. 근데 Object 클래스에 이제 이것만 어, 최상위 조상 클래스라는 것도 알아야 되겠지만은 이제는 이제 우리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method들을 어떻게 overriding을 해서 활용하느냐, 이게 중요한 관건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객체 비교입니다. Equals, String의 equals와 object의 equals에 대한 설명은 누차 누차 했죠. 그죠? 맞나요? 자, 객체 비교. 기본적으로 object의 equals는 뭘 비교합니까?
Address, 주소를 비교한다, 그죠? 예, 그래서 new new 하면 어 주소값 비교하면 어 false 나오죠, 그죠? 예. 자, 잘 안단 말이죠, 이제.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개 더. 또 다 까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이, 김기랄. 어, 여기에 equals에, 어? Object가 들어왔어, 그지?
네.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야?
그 전부 다 바뀌었다는.
뭐, 전부 다 뭐, 인터페이스도 다 봤나?
아니 아니요. Object가 최상위 조상이고 그 밑에 있는 값들을 다.
그럼 object는 못 봤나?
아, 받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순식간에 질문 하나 던졌는데 깜빡하고 계시는 분들 다시 한 번 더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매개 변수 상속의 다양성이죠. 그죠? 예, 헷갈리지 않도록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어떠한 클래스든지 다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equal equal 연산과 동일한 결과를 리턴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제가 했죠. New 연산자가 하는 일은 뭐냐? 수도 없이 언급했어요. 맞죠?
네.
광택씨,
예.
New 연산자가 뭐 합니까?
객체 호출하는.
객체를 호출하네요. 어, 이래 물어보면 또 모르네. 상결, New 연산자가 하는 일이 뭐야?
예. 저, 저 기억이 안 나요.
니 이때까지 new 연산자 몇 번 쳤니?
수도 없었습니다.
근데 모르고 쳤니?
아, 네.
아, 이거는 좀 실망스러운데. 고민서, New 연산자가 하는 일이 뭐야?
네? 어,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어.
기본, 기본적으로 저 새로 뭘 만든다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클래스면 뭐 매개 변수 new 이렇게 하면은 저
아, 심각합니다. 그죠? 정인이, New 연산자가 뭐한 놈이야?
예. 메모리 할당.
그래, 거의 다 왔는데 앞에 거 좀 붙어야지.
인주, 뭐 하는 놈이야 이게?
네. 새로운 instance 만들어서 메모리 할당하는.
그렇죠. New 연산자는 여기에 설계된 객체, 설계된 클래스의 멤버들을 기준으로 해서 new 연산자는 heap에다가 그 설계된 바이트 수만큼 메모리에 할당을 하고 그 주소를 누구한테? 참조 변수한테 리턴을 해주는 역할을 하죠.
예.
심각합니다. 대답 못 하신 분들. 정신 차리십시오. 예?
예.
지금 해이해져 있는 정신 상태 다시 똑바로 잡아야 돼요. 맞죠?
네.
정신 차리고 공부합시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얘는 어떻습니까? 오비제이 일, 이가 있어요. 맞죠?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주소가 같을까요? 틀릴까요? 다르죠?
아닙니다.
예. 다르고. 그래서 근데 오비제이 원 equals 오비제이 투 했어요. 얘가 기준 객체가 되고요. 안에 들어오는 게 매개 변수 값으로 들어온다면 비교 객체가 되겠죠. 그럼 이거 두 개 equals는 주소 비교죠.
네.
Object니까.
네.
그럼 이거는 false겠다. 그죠?
네.
아울러 이거하고 동일하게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맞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Object의 equals는요, 번지 비교예요. 번지 비교. 그런데 이 번지 비교를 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론상으로는 우리가 그렇게 배웠지만은 실제 데이터를 우리가 가공하고 뭐 이제 이렇게 제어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번지는 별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죠?
네.
실제 데이터가 들어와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변경도 하고 비교도 하고 해야 된단 말이죠. 맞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메모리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는 당연히 heap이 되겠다. 그죠?
네.
여기는 스택이 될 거고, 그럼 여기에 참조 변수가 두 개가 있겠네요. 그죠?
네.
이렇게 가르친다. 그죠?
네.
뭔지는 몰라도. 그런데 예를 들어 이거 두 개는 object의 equals로 비교를 하면 어떻게 돼요?
False.
False.
False가 나오죠.
예.
그런데 그 false 해가지고 이게 뭐 번지 비교해가지고 우리가 뭐 프로그램 하는데 뭐 쓸 일은 거의 없어요. 없는데 이해를 우리가 알아야죠. 그죠?
예.
예. 근데 한번 보죠. 어, 이제 제가 앞서 여러분들한테 equals하고 설명을 잠깐 할 때 논리적 동등이다 라는 말을 한 번쯤은 언급을 했을 거예요. 동영상을 한번 보시면. 그때 논리적 동등을 위해서 overriding을 나중에 한다라고 했을 거예요. 그 말을 분명히 했을 거고. 자, 논리적 동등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요. 자, 보세요. 야, 마, 주소 틀리잖아. 근데 어떤 각, 같은 객체가 될 수 있어? 이게 아니라, 야, 주소는 틀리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이 같잖아. 그러면 이거 두 개는 동일한 객체로 보자. 이 뜻입니다. 이해갑니까? String의 equals가 바로 논리적 동등을 대표하는 클래스가 되죠. 그래서 우리도 역시 user define class, 자연, 사용자 정의 클래스를 만들 때 기본적으로 사용자 정의 클래스를 만들어도 object를 extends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equals라는 method가 나온다, 그죠?
예.
그 나오는 그 method를 우리가 이렇게 어 값이 같으면 동등 객체로 보자 라고 만드는 게 바로 논리적 동등을 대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equals라는 method를 overriding을 해주면 뭐, 뭐, 우리가 원하는 멤버 변수를 잣대로 해서 아니면 여러 개를 비교를 해도 되고요. 그래서 여러 개를 비교를 해서 값이 같다면 번지는 틀려도 번지는 틀리지만 값이 다 같잖아.
예.
다 같으니까 우리 이거 논리적으로 동등하다고 보자. 같다고 보자. 그게 바로 논리적 동등입니다. 이 단어 중요합니다. 알겠죠?
예.
예, 그래서 논리적 동등이란, 민석이 한번 읽어봐.
네? 같은 객체이건 다른 객체이건 상관없이 객체 저장 데이터 동일.
객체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가 동일하다면 어, 일단 이거는 논리적 동등으로 본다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논리적 동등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object에 equals라는 method를 overriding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overriding, overriding을 해서 논리적 동등을 비교할 때 이용을 합니다. 예를 들면 String 클래스의 equals가 되겠죠. 그런데 String의 equals처럼 우리도 만들 수 있다 이 말이죠.
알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문자열을 비교하여 참과 거짓을 반환하는 거. 여러분들 게임 만들 때, 뭐 끝말잇기 할 때 등등 이거 equals 많이 썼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게 바로 논리적 동등을 위해서 equals method를 우리가 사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 일단은 equals를 하고 나서 이 hashCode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상당히 hashCode가 들어가면 지금 두 개를 동시에 짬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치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헷갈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자, Object 클래스의 equal, equals method까지 이론 강의 마치고 어, 우리가 연습을 좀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문제도 좀 풀고 난 다음에 어, 뭡니까? hashCode에 대해서 배울까 합니다. 자, 이 이론 강의는 여기서 일단락 하도록 하겠습니다.